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박형준 부산광역시장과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지난 7월 31일 2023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를 찾았습니다. 부산정원 유치 협력에 대한 감사를 표하고 경기 아리백 조성사업 협력 방안을 모색하고자 방문했는데요. 장가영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노관규 순천시장이 순천을 방문한 김동연 경기도지사와 박형준 부산광역시장을 각각 만나 정원박람회장을 직접 소개했습니다. 박형준 부산광역시장은 2023 부산세계박람회 유치 홍보를 위해 조성된 부산정원을 포함해 국가정원 일대를 돌아봤습니다. 박 시장은 부산 국가정원 조성 사업과 관련해 순천의 운영 방식을 참고하고 배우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노관규 순천시장도 부산 엑스포 유치로 순천에도 큰 시너지가 미칠 것을 기대하고 있다며 순천도 그와 함께 발전할 것이라며 부산의 세계 엑스포 유치를 응원했습니다. 오후에 방문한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경기도가 기후위기 대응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 순천에서 배워갈 점들이 많다고 생각한다며 순천을 벤치마킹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장가영입니다.